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의 떡을 먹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을 반기시는 건 아니고 맞이하면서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이 양식은 바로 내가 너에게 주겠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 그리하면 너희가 영생을 얻으리라. 주님이 이렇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근데 이 복음을 듣고 그 많은 제자들 중에서 주님을 떠났다고 말씀합니다. 왜 복음을 들었는데 그들은 떠났을까요? 그들이 원하는 복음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들이 듣고 싶어한 복음. 그것을 듣고 싶었는데 예수님이 엉뚱한 복음을 전하니까 그래서 아, 이분은 아닌가 보다 하고 예수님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어디로 간 것입니까? 다른 복음을 따라서 떠난 거죠. 예수님의 복음은 만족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다른 복음, 곧 자기들을 기쁘게 하는 그 복음을 찾아서 다른 데로 떠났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것은 사람들이 욕망하고 그래서 사람을 즐겁게 하는 복음을 추구하는 자는 비록 우리가 이 교회 안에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구원을 얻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아멘.
여러분, 복음이라고 해서 다 같은 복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반드시 구원하는 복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분별이 요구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사도가 전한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복음이 사도가 전해진 복음 위에 서 있는 그런 믿음인지 아니면 다른 복음인지 우리가 확인하고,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구원 얻는 복음을 믿고 구원에 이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전한 복음을 알게 하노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이미 복음을 받았다고 말씀하죠. 근데 이 복음을 받은 그 한 번에, 한 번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복음을 알기를 원한다고 말씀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계속해서 배우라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의 수여자와 동시에 복음의 또 청지기이기도 합니다. 복음의 청지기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청지기는 주인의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자죠. 우리가 복음의 청지기가 되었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책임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받기만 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복음을 지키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충실한 복음의 청지기가 되려면 그럼 복음을 여러분 연구해야 돼요. 알기에 힘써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굳게 지켜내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가 전한 이 복음을 받았지요. 여러분, 복음은, 복음을 받았다는 이 말은 단순하지만 사실은 혁명 그 이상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복음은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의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세상에서 서로 양립할 수 없는 두 가지 사실이 있다 할 때 하나를 선택하면 하나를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두 개가 양립할 수 없어요. 복음과 세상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선택한다면 세상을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세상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과 짝하여 세상을 욕망하고 어, 세상을 사랑하는 그 사람은 사실은 하나님과 원수된 그것을 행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은 이것을 영적 간음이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누구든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사랑 그리고 세상에 대한 사랑, 이 둘이 같이 동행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복음을 받게 되면 세상을 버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세상을 어떻게 버립니까? 산속으로 들어가면 됩니까? 그게 아니라 세상에 대해서 죽은 자로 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욕망하고 세상의 것을 소망하는 자가 아니라 그것을 끊고 하나님을 향하여 살라는 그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받는 것은 인생에게 있어서 가장 놀라운 혁명과도 같은 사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을 그동안 향하여 살던 사람이 이 세상에 대해서 완전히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하여 사는 겁니다. 여기에 기독교 진리가 배타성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영접하였다면 그리스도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소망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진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모든 신성이 그 안에 충만히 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얻으면 세상 모든 것을 얻은 것이 되지만 아무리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산, 잘 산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잃으면, 그리스도가 없다면 그는 아무것도 없는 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모든 영광, 또 기쁨, 또 만족, 행복, 이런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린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온전히 만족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가장 현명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가장 위험한 일이기도 합니다. 뭐가 위험할까요? 여러분, 초대교회 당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어떤 일을 겪었습니까? 붙잡혀서 감옥에 갇히고 십자가에 매달리고 사자에게 밥으로 던져지고 그런 끔찍한 박해를 당했죠. 또 유대인들 가운데서는 출교를 당했습니다. 출교란 게 무엇입니까? 종교, 경제, 정치, 사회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삶의 바탕을 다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그게 출교입니다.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런 엄청난 고통과 박해를 받으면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위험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한 위험한 이유는 예수님 스스로가 우리에게, 믿는 자에게 과격한 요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목숨을 그 무엇보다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예수님 우리에게 뭐라고 요구하시냐면, 부모나 처자나 형제 자매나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과격한 요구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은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적당히 타협하거나 애매한 태도를 싫어하십니다. 차든지 뜨겁든지 둘 중 하나 해야지 미지근하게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그런 태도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은 하나님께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믿는 일은 가장 위험한 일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또한 가장 현명한 일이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만이 유일한 진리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믿고 따르는 자는 마침내 그분의 영광의 보좌에 함께 앉아서 왕같이 온 세상을 다스리게 되기 때문에 가장 현명한 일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세상에 있는 그 영광스러운 것들, 화려한 것들, 좋은 것들이 다 배설물처럼 여겨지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광인지 알면, 얼마나 그분이 복된지 알게 되면 세상의 것들은 그렇게 배설물처럼 여겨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 안에서 누리는 그 복과 영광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복음 안에 서라는 이 말씀은 무엇일까요? 성도들이 복음을 우리가 붙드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하지만, 물론 그런 점이 없지 않아 있겠죠. 하지만 실상은 우리가 복음을 붙드는 게 아니라 복음이 우리를 붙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복음 안에 서라는 것은 복음이 우리가 그 안에 그 안에서 능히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지탱해주는 어떤 근거가 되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복음이 인생에게 흔들림 없는 반석과 같은 토대가 되어 주실까요? 그것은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의 완전한 진리가 바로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보다 더 굳건한 반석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복음의 기초에서 이 복음을 따르는 인생은 흔들림 없는 인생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은 얼마나 환난 풍파가 많습니까? 얼마나 많은 두려움이 있습니까? 얼마나 우리를 공격합니까? 그렇지만 그 어떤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여건이 좋지, 좋지 않다 할지라도 복음에 굳게 선 자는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복음 안에 서서 요셉은 그가 노예로 팔렸지만, 그리고 또 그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지만 그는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았죠. 이 복음 안에서 그는 자신을 지켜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복음을 붙든 게 아니라 복음이 그를 흔들림 없이 지탱할 수 있도록 튼튼한 반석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받은 욥도 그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고 그의 건강까지도 다 잃었지만 그러나 그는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복음이 그만큼 놀라운 복과 영광이기 때문에 복음만큼은 놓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세상 그 어떤 것을 다 잃게 된다 할지라도 이 복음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욥이 알았다는 것입니다.
또 이 복음에 있어서 모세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애굽의 모든 그 부귀 영화를 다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다고 말씀해 주죠. 애굽에 있는 모든 보화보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그 고난이 더 크다고 그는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받는 그 영광, 그 복됨이 이 세상의 가장 좋은 것들보다 더 크다는 것을 그는 믿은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 믿음대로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수모를 선택하고 그래서 백성들과 함께 같이 고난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또 이 복음에 있어서 소년 다니엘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는 청소년의 나이에 나라가 망하고 그 자신은 포로로 잡혀갔죠. 그래서 원수 나라의 왕을 섬기는 그런 신하가 되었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한 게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 거룩하심을 사모하면서 세상에 물들지 않으려고 그는 거룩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장 열악한 환경이잖아요. 부모도 없고 나라도 잃고 포로된 신세에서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앞에 보여주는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이 복음에 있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권력의 그 무시무시한 박해와 위협 속에서도, 목숨의 위협 속에서도 그들은 집을 떠나서 산에, 굴에, 또 지하에 숨어 살았지만 그들은 이 모든 고난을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복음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 복됨인지 그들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선조들이 우리에게 증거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신앙의 환경이 아무리 열악하고 안 좋다 할지라도 복음의 선자들은 조금도 흔들림 없이 튼튼한 반석에 선 것처럼 그들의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도 과연 이 복음을 받고 믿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지금 믿고 있는 이 복음, 이 복음 가운데 서서 어떠한 위협과 어떠한 손해와 어떠한 비난과 어떠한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나는 과연 흔들림 없이 살고 있는가? 믿음으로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유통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사도 바울은 받은 복음을 전했다고 말씀해 주죠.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할 때 어떤 태도로 복음을 전했을까요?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을 보면 만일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 하는 이 태도로 복음을 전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임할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를 입게 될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서 전했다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사도 바울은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런 사실 복음을 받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교회를 박해하는 자였어요. 교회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때리고 죽이는데 앞장선 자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뒤에 보면은 자기는 이런 박해자, 박해를 했기 때문에 사도로 부르심을 받기에 감당치 못할 자라고 인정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사도 바울은 죄인 중에 괴수였다고 스스로 고백할 정도로 그는 악인이었죠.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복음을 만나고 나서 그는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정말 백팔십 도 변화된 거죠. 교회를 잔멸하려고 진멸하려고 했던 그 사람이 이제는 거꾸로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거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 복음을 통해서 그 이 놀라운 그 복음에 담겨져 있는 그 복됨과 영광과 능력을 경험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을 위해서 그는 목숨을 아끼지 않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과 같이 이런 죄인 중에 괴수도 변화시키는 이 복음을 세상 만인에게, 모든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그 열정으로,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암에 걸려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지구 반대편에 치료약이 있다는 건 그 소문을 듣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지구 반대편에 있다고 해서 아 너무 멀어서 못 가겠다 그렇게 하시고 포기하겠습니까?
가야죠.
가야죠. 어. 돈이 없어서 비행기가 없다 할지라도 걸어서라도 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 약을 먹고 치료를 받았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 주위에 또 동일한 이 병에 걸려서 죽어가는 사람이 부지기수인데 여러분 그 사람들을 보면서 입 닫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겠죠. 저기 반대편에 가면 치료약이 있다면 아마 여러분 그 사람들 다 이끌고 그 길을 안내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심정이 그랬다는 거예요. 복음을 통해서 영원한 멸망과 저주와 심판에서 구원받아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을 사도 바울은 그것은 그가 느꼈기 때문에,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이 심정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을 것이다라는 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이 빚진 것을 갚지 않으면 어떤 사람이 됩니까? 나쁜 사람이 되는 거죠. 복음의 그 큰 빚을 졌는데 우리가 이 빚진 것을 갚지 않으면 배은망덕한 사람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지상 명령을 주셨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가라는 거예요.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복음이 세상 모두를 구원하는 유일한 진리이기 때문에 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그 복음을 진정으로 받고 믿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뜨거운 심정으로 가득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허락된 그 복음, 사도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오늘 우리도 동일하게 믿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은 뜨거운 심정으로 가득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지 못해요. 그럼 문제가 뭘까요? 복음을 그만큼 모른다는 거죠. 그 치료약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못 전하는 거예요. 죽어가는 자가 이 치료약만 먹으면 반드시 산다라는 그 능력을 경험한다면 왜 안 주겠습니까? 우리는 복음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부족하고 능력이 적다 보니까 우리가 확신이 없는 거죠. 바로 이것이 이 절에서 복음을 헛되게 믿는다는 의미이지 않을까, 그런 두려운 마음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복음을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복음의 능력과 영광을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복음에 대해서 안다고 생각하지만 복음에 이끌리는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가 전한 이 복음을 알기에 힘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가 전한 이 복음, 이 복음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분별이 있어야만 확신 가운데 서서 세상이 나를 어떻게 공격할지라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떠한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뒤로 물러서지 않고 그 복음을 붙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세속화된 그 복음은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고 넓은 길로 가지만, 그러나 사도가 전한 이 복음은 좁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는 생명의 복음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가고자 해도 가지 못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이, 이 구원하는 복음을 알기에 힘써야 돼요. 그래서 늘 우리는 복음을 연구하고 읽어야 되고 공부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나를 굳게 세워서 어떠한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고, 그래서 복음의 영광과 복됨을 누리며 그래서 마침내 영광스러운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이 복됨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사도가 전해준 복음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복음만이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요, 이 복음만이 우리의 소망이심을 고백하면서 이 복음을 알기에 힘쓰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